엄마 아빠가 읽어줄게. 톡톡톡. 한 달 뒤 지니는 감옥에서 풀려났습니다. 그동안 언덕 위의 레스토랑은 마치 폐허처럼 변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몰려와 마구 때려 부순 흔적도 있고 군데군데 흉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변한 것은 레스토랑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마을 하늘 위로는 하루 종일 어두운 먹구름이 드리워져 있었고 사람들의 얼굴에도 짜증과 분노, 절망의 그림자가 짙게 깔려 있었습니다. 길거리에는 늘 싸움이 벌어지는가 하면 사람들의 입에서는 깊은 한숨과 욕설이 쉴 새 없이 흘러나왔습니다. 이 모든 재앙이 마리오의 레스토랑에서 시작되었다는 사실을 지니는 알고 있었습니다. 마리오는 마법의 양념으로 끝없이 요리를 만들어냈고 사람들은 중독된 것처럼 그 요리를 먹고 또 먹었습니다. 지니의 걱정과 달리 마법의 양념은 사람의 몸에는 별 영향을 미치지 않았습니다. 양념의 저주는 몸이 아니라 마음을 공격했기 때문입니다. 주문을 외지 않은 게 정답이었군. 아무튼 성공은 성공이네. 이런 식으로 마법이 통하게 되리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정말 웃기지? 도노반이 킥킥 웃으며 말했습니다. 하지만 지니는 웃지 않았습니다. 늘 푸른 파도가 넘실거리던 바다는 탁한 회색으로 변해버렸고 레스토랑 주변에 활짝 피어있던 꽃들도 모두 시들었습니다. 전에는 한 번도 눈여겨보지 않았던 것들이 이제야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임무가 성공적으로 끝난 지금 지니는 오히려 마법이 통하지 않을 때보다 훨씬 더 우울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뭐해? 이제 슬슬 마왕님 곁으로 돌아가야지. 아마 굉장히 좋아하실 거야. 도노반은 벌써 떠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주방에서 떨그럭거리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거기 누구세요? 잠시 후 누군가 주방에서 걸어나왔습니다. 토토, 너 여기서 뭐하고 있는 거니? 지니는 거지처럼 변해버린 토토의 몰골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커서 요리사가 될 거라며 활짝 웃던 씩씩한 소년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얼굴은 온통 슬픔과 절망, 굶주림과 공포의 그림자만 짙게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너 혹시 마리오 요리 먹었니? 토토는 겁에 질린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지니의 시선은 토토의 목걸이에 멈추었습니다. 사진 속의 할머니는 해맑은 눈으로 지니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지니는 굶주린 토토에게 요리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토토가 음식을 허겁지겁 먹는 동안 지니는 맞은편에 앉아 토토의 표정을 살폈습니다. 어때? 기분이 좀 나아진 것 같니? 하지만 토토의 얼굴은 하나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예전에는 한 스푼만 먹어도 기분이 금세 좋아지는 요리였지만 이제는 전혀 효력이 없었습니다. 이미 저주에 걸렸기 때문에 소용이 없나 봐. 지니, 이제 그만 떠나자. 마흔이 곁으로 돌아가야지. 도노반은 계속 지니를 졸라댔지만 지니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직은 떠날 수 없어. 그날 밤부터 지니는 혼자 뭔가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마법의 가루였습니다. 하지만 이전에 만들던 양념가루와는 전혀 다른 것이었습니다. 우선 재료부터 달랐습니다. 새싹에 맺혀있는 새벽이슬 한 방울, 달빛을 받은 달맞이꽃 한 잎, 바람결에 실려온 민들레 씨앗, 이런 재료는 그 어떤 마법책에도 없었습니다. 지니는 그저 마음이 끌리는 대로 재료를 구성해 정성껏 끓이고 말리고 또 곱게 빻았습니다. 며칠 뒤 마법의 가루가 완성되던 날, 지니는 도노반에게 스프 한 접시를 차려 주었습니다. 또 시식이야? 이번엔 무슨 요리인데? 그냥 스프야. 먹어봐. 도노반은 퉁명스러운 표정으로 스푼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스프를 한 입 떠먹는 순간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도노반의 입에서 검은 연기가 뿜어져 나오더니 허공에서 빙글빙글 회오리치는 것이었습니다. 아, 내 안에 뭔가 자꾸 빠져나가고 있어. 지니, 너 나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도대체? 이 스프의 정체가 뭐야? 도노반은 한동안 비명을 지르며 이리저리 날뛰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어린아이처럼 천진난만한 미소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지니, 기분이 왜 이렇게 좋은지 모르겠어. 이 스프의 이름은 토토의 희망이야. 지니는 스프를 들고 토토에게 다가갔습니다. 토토는 무표정한 얼굴로 스푼을 들었습니다. 스프를 한 입 떠먹는 순간 토토의 눈빛이 빛나기 시작했습니다. 한 입, 또 한 입 먹을 때마다 토토의 표정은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마침내 스프 한 접시를 다 비웠을 때 지니의 눈앞에는 여전히 토토가 앉아 있었습니다. 저한테 무슨 일이 있었죠? 아주 긴 잠을 잔 기분이에요. 지니는 양념통을 토토의 가슴에 안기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토토, 요리사가 되고 싶다고 했지? 이제 이곳이 토토의 행복한 레스토랑으로 불리면 좋겠어. 자, 마지막 선물이야. 이게 뭔데요? 마법의 양념이야. 마음의 상처가 낫게 하고 본래의 심성으로 되돌려주는 힘을 갖고 있단다. 이제부터 너의 요리로 이 마을을 치유해주겠니? 토토는 양념통을 끌어안은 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지니는 토토 이마에 입을 맞추었습니다. 그날 밤 지니는 도노반과 함께 마을을 떠났습니다. 커다란 보름달 위로 지니와 도노반의 그림자가 지나가는 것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마왕은 지니를 보자마자 두 팔을 벌리며 달려왔습니다. 오, 지니! 내 사랑스러운 내 딸, 드디어 성공했구나. 마을 하나를 통째로 불행하게 만들다니 정말 대단한 마법이야. 이제 넌 어엿한 마녀가 되었다. 지니와 도노반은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그러자 마왕은 껄껄 웃으며 소리쳤습니다. 내 딸이 드디어 정식으로 마녀가 되었으니 소원 한 가지를 들어주마. 지니야, 소원을 말해보렴. 그 어떤 소원이라도 다 들어줄 테니. 정말이요? 물론이지. 마왕에겐 불가능이란 없다. 자, 소원을 말해보아라. 정말 꼭 들어주시는 거죠? 약속하시는 거죠? 그래, 약속한다. 그러자 지니의 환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아버지, 제가 맛있는 요리 하나 해드릴까요? 끝. 금강씨, 잘 잤어요.